9월 22일 화요 새벽기도회 및 말씀 묵상 시간들 갖도록 하겠습니다. 찬송가 388장 비바람이 칠 때와 물결 높이 일 때에 함께 고백하며 나아가겠습니다. 비바람이 칠 때와 물결 높이 일 때에 사랑 많은 우리 주 나를 품어주소서. 풍파 지나가도록 나를 숨겨주시고 안식 없는 곳으로 주여 인도하소서. 나의 영혼 피할 때 예수밖에 없으니 혼자 있게 마시고 위로하여 주소서. 구주 의지하옵고 도와주신 비오니 알 수 없는 죄인을 주여 보호하소서. 전능하신 예수께 나의 소원이 있으니 병든 자와 맹인을 고쳐주신 비입니다. 나에게는 죄악이 가득하게 찼으나 예수께는 진리와 은혜 충만하도다. 나의 죄를 사는 주의 은혜 크도다. 생명수로 고치사 나를 성케 하소서. 생명수는 예수님 마시게 하시옵고 샘물처럼 내 맘에 솟아나게 하소서. 아멘. 살아계셔서 오늘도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이 아침에 찬양하며 고백드린 이 가사대로 이 시간 열납하여 주시옵소서. 온갖 비바람이 몰아치는 일상 속에서 그러나 다른 한편으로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서지 못할 정도로 죄인인 저희들을 하나님께서 긍휼히 여겨주셔서 다시금 주님의 보혈로 새롭게 하여 주옵시고, 진리가 샘물처럼 우리 심령 속에 다시금 솟아나게 하여 주옵시고, 더욱더 생명 넘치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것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계속해서 묵상할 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하 2장의 말씀입니다. 사무엘하 2장 12절부터 32절까지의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넬의 아들 아브넬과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의 신복들은 마하나임에서 나와 기브온에 이르고,
스루야의 아들 요압과 다윗의 신복들도 나와 기브온 못가에서 그들을 만나 함께 앉으니 이는 못 쪽이요 그는 못 저쪽이라.
아브넬이 요압에게 이르되 원하건대 청년들에게 일어나서 우리 앞에서 겨루게 하자. 요압이 이르되 일어나게 하자 하매
그들이 일어나 그 수대로 나아가니 베냐민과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의 편에 12명이요 다윗의 신복 중에 12명이라.
각기 상대방의 머리를 잡고 칼로 상대방의 옆구리를 찌르매 일제히 쓰러진지라. 그러므로 그곳을 헬갓 하수림이라 일컬었으며 기브온에 있더라.
그날의 싸움이 심히 맹렬하더니 아브넬과 이스라엘 사람들이 다윗의 신복들 앞에 패하니라.
그곳에 스루야의 세 아들 요압과 아비새와 아사헬이 있었는데 아사헬의 발은 들노루같이 빠르더라.
아사헬이 아브넬을 쫓아 달려가되 좌우로 치우치지 않고 아브넬의 뒤를 쫓으니
아브넬이 뒤를 돌아보며 이르되 아사헬아 너냐? 대답하되 나로다.
아브넬이 그에게 이르되 너는 왼쪽으로나 오른쪽으로나 가서 청년 하나를 붙잡아 그의 군복을 빼앗으라 하되 아사헬이 그렇게 하기를 원하지 아니하고 그의 뒤를 쫓으매
아브넬이 다시 아사헬에게 이르되 너는 나 쫓기를 그치라. 내가 너를 쳐서 땅에 엎드러지게 할 까닭이 무엇이냐? 그렇게 하면 내가 어떻게 내 형 요압을 대면하겠느냐 하되
그가 물러가기를 거절하매 아브넬이 창 뒤 끝으로 배의 그 창이 그의 등을 꿰뚫고 간지라. 곧 그곳에 엎드려 죽으매 아사헬이 엎드려져 죽은 곳에 이르는 자마다 머물러 섰더라.
요압과 아비새가 아브넬의 뒤를 쫓아 기브온 거친 땅의 길가 기아 맞은쪽 암마 산에 이를 때에 해가 졌고
베냐민 족속은 함께 모여 작은 산 꼭대기에 섰더라.
아브넬이 요압에게 외쳐 이르되 칼이 영원히 사람을 상하겠느냐? 마침내 참혹한 일이 생길 줄을 알지 못하느냐? 내가 언제 무리에게 그의 형제 쫓기를 그치라 명령하겠느냐?
요압이 이르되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말하지 아니하였더면 무리가 이참 돌아갔을 것이요 그의 형제를 쫓지 아니하였으리라 하고
요압이 나팔을 불매 온 무리가 머물러 서고 다시는 이스라엘을 쫓아가지 아니하고 다시는 싸우지도 아니하니라.
아브넬과 그의 부하들이 밤새도록 걸어서 아라바를 지나 요단을 건너 비드론 온 땅을 지나 마하나임에 이르니라.
요압이 아브넬 쫓기를 그치고 돌아와 무리를 다 모으니 다윗의 신복 중에 19명과 아사헬이 없어졌으나
다윗의 신복들이 베냐민과 아브넬에게 속한 자들을 쳐서 360명을 죽였더라.
함께 같이 하겠습니다. 무리가 아사헬을 들어올려 베들레헴에 있는 그의 조상의 묘에 장사하고 요압과 그의 부하들이 밤새도록 걸어서 헤브론에 이른 때에 날이 밝았더라. 아멘. 블레셋으로 망명했던 다윗이 이제 유다로 돌아와 왕으로 추대되었습니다. 하지만 죽은 사울 왕의 남은 잔존 세력들이 그의 아들 이스보셋을 이스라엘의 왕으로 삼았습니다. 이후 이스라엘 안에 내전이 일어나고 말았던 것입니다. 이스보셋을 따르는 자들과 다윗을 따르는 자들이 기브온 못가에서 대치하다 각각 12명의 용사들이 나와 서로 결투했습니다. 이 일로 말미암아 서로 피비린내 나는 전투가 벌어졌던 것입니다. 17절 말씀을 보십시오. 17절을 함께 같이 하겠습니다. 시작.
그날의 싸움이 심히 맹렬하더니 아브넬과 이스라엘 사람들이 다윗의 신복들 앞에서 패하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은 같은 동족들끼리 싸우지 않으려고 하다가 지휘관 아브넬과 요압의 만용어린 대결로 말미암아 결투에 참여한 용사들은 다 죽고 말았고 결국 모두 전쟁에 뛰어들어서 격렬하게 싸웠던 것입니다. 그 결과 많은 사람들이 죽게 되었습니다. 본래 이것은 다윗이 원했던 것이 아닙니다. 이스라엘 백성들끼리 죽고 죽이는 그런 내전을 원했던 것이 아닙니다. 당시 이스라엘이 싸워야 될 대상은 블레셋과 같은 그런 이방 나라인데 오히려 서로 싸우고 서로 죽이고 있으니 이것은 바로 사탄이 노리는 전략이 아닐 수 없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영적으로 싸워야 될 대상은 누구입니까? 성도 상호간이 아닙니다. 교회 공동체가 아닙니다. 사탄 마귀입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무의미한 전쟁이 결국 내전으로 벌어지고 말았고 적지 않은 희생까지 뒤따랐습니다. 우리도 큰 대가를 치르고 나서 후회 보았자 소용이 없습니다. 그것은 우리 자신도 다른 사람도 나아가 소속된 교회 공동체까지도 적지 않은 희생을 치르게 되기 때문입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어떠해야 됩니까? 항상 깨어 있어야 합니다. 분별력을 가져야 됩니다. 기도하는 가운데 바르게 판단하고 지혜롭게 대처해 나가는 우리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힘에 밀린 아브넬과 군대는 물러나기 시작했고 결국 도망치기까지 했습니다. 그때 요압의 동생 아사헬이 어땠습니까? 추격했던 것입니다. 18절과 19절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그곳에 스루야의 세 아들 요압과 아비새와 아사헬이 있었는데 아사헬의 발은 들노루같이 빠르더라.
아사헬이 아브넬을 쫓아 달려가되 좌우로 치우치지 않고 아브넬의 뒤를 쫓으니.
아멘. 아사헬은 젊은 혈기에 앞뒤 가리지 않고 전쟁에 뛰어들었습니다. 특히 아브넬이 도망치자 오직 아브넬만 추격했습니다. 아직 어린 나이에 적장을 잡겠다는 일념과 함께 명예를 얻고자 했던 것입니다. 쫓아오는 아사헬에게 아브넬이 경고한 것을 볼 때에 이 사실을 더욱더 분명하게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아사헬은 상당히 달리기를 잘했습니다. 얼마나 잘 달렸던지 들노루 같았다 성경은 말합니다. 말을 타고 도망가는 아브넬의 뒤를 바짝 쫓을 정도였습니다. 그러나 전쟁은 달리기를 잘한다고 해서 이기는 것이 아닙니다. 힘과 더불어서 싸움의 기술과 함께 경험까지 갖추어야 합니다. 그런데 아사헬은 자신의 발만 믿고 빠르게 달려가 잡을 수 있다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런 아사헬의 모습에서 우리가 어떠해야 되는지 다시금 돌아보게 됩니다. 우리는 일어나는 상황과 문제만 보아서는 안 됩니다. 넓게 보고 또 그 문제의 핵심만 아니라 상황의 본질까지도 파악하면서 대처해 나가야 합니다. 또한 쉽게 결정하고 행동에 옮기지 않도록 삼가 조심할 수 있어야 됩니다. 우리의 선택과 우리의 행동이 사랑 이들만 아니라 주위의 사람들, 나아가 공동체에까지 영향을 미칠 수 있기에 오늘도 우리 자신을 살피고 하나님의 뜻이 어디 있는지 분별하면서 행동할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도 주님 앞에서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하나님의 인도함을 받는 우리 성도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을 읽어보면 아브넬은 적당히 자신의 힘을 과시해서 다윗의 군대에 겁을 주려고 했던 것 같습니다. 그러나 자신의 만용에 요압까지 만용으로 응함으로 일이 커졌고 돌이킬 수 없는 상황으로 치달았습니다. 거기에다가 밀리는 상황에서 요압의 동생 아사헬까지 자기를 쫓아오는 상황을 전혀 예상하지 못했습니다. 아브넬은 옆에 있는 군인 하나를 칠 것을 말했음에도 아사헬은 귓등으로 들을 뿐 계속 추격해 왔습니다. 그런데 아사헬을 죽일 경우 그의 형 요압이 가만히 있지 않을 것을 알았습니다. 그러나 살기 위해 죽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렇게 아사헬이 추격해오는 아브넬을 죽이자 뒤따르던 다윗의 군사들은 그 자리에 멈춰섰습니다. 아사헬의 죽음 앞에 당황하여 추격하려는 의지가 꺾이고 말았던 것입니다. 결국 이후 전쟁은 흐지부지 끝나고 말았습니다. 이 전쟁에서 요압의 군대가 승리한 것이나 마찬가지입니다. 아브넬은 많은 군사를 잃었습니다. 아브넬과 비교하면 요압은 적은 손실을 입었지만 용감하기 그지없는 동생을 잃고 말았던 것입니다. 따라서 승리는 했지만 아무 유익이 없었습니다. 같은 동족끼리 싸워 이긴 것도 명분이 없는 데다가 괜히 전쟁에서 동생만 죽인 꼴이 되고 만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람들과의 싸움에서 지는 것이 결국 승리하는 것입니다. 부부 싸움이든 가까운 사람과의 갈등에서 지는 것이 이기는 것입니다. 교회 안에서도 지는 것이 이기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이기려는 사람은 적이 누군지 모르는 사람입니다. 그렇습니다. 이기는 것이 이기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지는 것이 이기는 것입니다. 아니, 아예 싸움에 휘말리지 않는 것이 이기는 것입니다. 싸우려 들어도 그것을 지혜롭게 피하고 또 휘말리지 않는 것이 궁극적으로 승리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요압과 아브넬의 전쟁에서 몇 가지 사실을 깨달을 수 있습니다. 첫째로, 우리 작은 실수가 큰 사고가 되지 않도록 평소에 하나님의 말씀과 뜻으로 무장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마음을 주장하고 그 뜻에 붙들리게 되면 어떤 사고가 생겨도 그 말씀으로 볼 수 있고 또 그 불을 끌 수 있기 때문입니다.
둘째로 누군가가 시비거리를 가지고 올 때에 상대하지 않는 것이 필요합니다. 휘말리지 않도록 지혜롭게 대처해 나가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언제나 깨어있고 분별력이 있도록 우리는 기도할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셋째로 우리는 사탄 마귀와의 영적 싸움에서는 이겨야 합니다. 불의와 부정과는 타협하지도 말고 이겨야 합니다. 정당한 경쟁이나 운동 경기에서는 이기기 위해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 그러나 관계에 있어서 이기려고 해서는 안 됩니다. 가까운 사이면 사이일수록, 그리고 교회 안에서는 더더욱 이기려고 해서는 안 됩니다. 나아가 악한 자와 억지로 싸워서 이기고 나면 결국 우리가 악한 자로 변하게 되게 됩니다. 이것은 너무나도 큰 손해가 아닐 수 없습니다. 악한 자는 하나님의 심판에 맡기고 우리는 언제나 하나님의 선한 일꾼으로서 쓰임받을 뿐만 아니라 그렇게 살아갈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이렇게 지혜롭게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오늘도 이 세상과 사탄 마귀와는 싸워서 이기되 관계 속에서는 지면서, 아니 싸움에 휘둘리지 않고 분별력 있게 대처해 나가는, 그리고 하나님께 온전히 맡기며 나아가는 우리들 되게 해달라고 함께 이 시간 기도하면서 교육관 건축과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짧게나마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 오늘도 하나님 아버지 위험한 세상을 살아갑니다. 살아가는 것도 힘든데 관계 속에서 힘들 때가 한두 번이 아닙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세상뿐만 아니라 사탄 마귀와의 영적 싸움에서는 승리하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도우시고, 사랑하는 이들 가족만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 함께 소속된 공동체와 그리고 또 삶의 터전에서 관계 속에서 하나님 아버지 싸워서 이기기보다는 오히려 하나님 아버지 치면서 이길 수 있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아니 아예 하나님 아버지 그렇습니다. 싸움에, 관계의 싸움에 휘둘리지 않도록 분별 있게 대처할 뿐만 아니라 처신할 수 있는 아버지 저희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특별히 공동체 안에서 아버지 그러할 수 있도록 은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의 뜻이 어디 있는지 분별하게 하시고 하나님 아버지 바로 처신하면서 살아나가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은혜 허락하여 주옵소서. 악한 자와 부딪히고 악한 자와 싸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도 악하게 변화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 나아가 이제 하나님께 전적으로 맡기고 이제 하나님의 선한 일꾼으로서 그 사명만을 온전히 감당하며 나아가는 아버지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은혜와 은총을 주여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작은 실수가 아버지 큰 사고가 되지 않도록 늘 하나님의 말씀으로 무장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어디 있는지 분별하면서 살아가게 하시고 하나님 아버지 시비끼리에 휘둘리지 않도록 오늘도 지혜롭게 대처해 나갈 수 있도록 영적 분별력을 허락하시고 늘 언제나 깨어있게 하시고 하나님 아버지 기도하며 나아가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은혜와 은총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소망합니다. 더 나아가 하나님 아버지 교육관 건축 가운데 있습니다. 이제 모든 공사가 순조하게 진행되는 가운데 있사오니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셔서 아무런 사고 없이 안전하게 진행되게 하시되 하나님 아버지 공사를 맡은 업체마다 아니라 하나님 공사에 참여하는 모든 손길 위에 우리 주님께서 복되게 하셔서 정말 정성을 들여서 공사가 이루어지도록 은혜 허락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이래 온 성도들 마음을 같이 하면서 아버지 믿음과 기도로 나아가게 하여 주옵시고 부점없이 모든 공사가 이루어지도록 은혜 허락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 나라 이 민족을 오늘도 장중에 붙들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대통령을 비롯해서 여야 지도자들, 이 나라를 이끄는 지도자들에게 하나님께서 더욱더 지혜와 명철을 허락하여 주옵시고 분별되 분란하며 내분에 쌓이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이 어려운 때를 하나님 슬기롭게 극복해 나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역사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경제도 다시금 살아나 아버지 서민들만 아니라 어렵게 살아가는 이들이 힘들지 않도록 긍휼과 자비를 베풀어 주옵소서. 나아가 사회적으로 교육적으로 문화적으로 모든 방면도 온전히 승하게 하시되 이 땅에 영적 부흥이 다시금 일어나기를 소망합니다. 나아가 이 땅에 진정한 평화와 통일까지 이루어져서 이제 이 민족이 새롭게 다시금 웅비할 뿐만 아니라 열방에서까지 선한 영향을 발휘하며 복음의 사명을 온전히 감당하는 이 민족 되어지도록 은혜 허락하여 주옵소서. 이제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윤순호 집사님을 비롯해서 하나님 양용순 권사님과 또 여러 연약한 가운데 있는 성도들까지 일일이 기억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온전한 회복과 주의 역사를 주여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온갖 삶의 시련과 어려움을 겪는 성도들까지 위로하여 주시고 다시금 소망과 믿음으로 일어나 아버지 이들의 앞날과 장래를 놀랍게 축복하시고 역사해 주시옵소서. 이 모든 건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안으로만 아니라 밖으로도 갈등에 휩싸이기도 하고 또 싸움에 휘말리기도 합니다. 그러한 우리를 하나님 아버지 말씀으로 늘 무장시켜 주시고 하나님의 뜻이 어디 있는지 분별하게 하셔서 하나님 아버지 주의 뜻으로만 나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어떤 사람과도 시비에 휘말리지 않게 하시고 영적 분별력을 허락하실 뿐만 아니라 지혜롭게 대처해 나갈 수 있도록 오늘도 우리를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그러나 이 세상과는, 사탄 마귀와는 영적으로 싸워서 승리하게 하시되 관계로 말미암아 뒤틀어지거나 또 상처 있거나 상처 주는 일 없도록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오늘도 붙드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약한 자와 부딪혀 싸움으로 말미암아 우리까지도 악해질까 염려스럽사오니 이제 전적으로 하나님께 맡기게 하여 주시고 영적으로 깨어있고 하나님 앞에 귀하게 쓰임받는 일꾼으로만 하나님 아버지 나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오늘 하루의 삶을 주님 앞에 온전히 의탁하고 이 모든 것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